LaLiLu, 이게 너에게 유용할 거야. 물론이지. 이리 줘. 웬즈데이를 만들어봐요. 립스틱을 발라주고 딱딱. 야, 속눈썹 돌려줘. 인형이 천으로 감싸졌네요. 짠! 작은 검은 드레스예요. 땡땡이 무늬를 더해줄게요. 그녀에게 신발을 신겨줘요. 가발을 쓰고 인형을 되살려줄게요. 어? 여기가 어디지? LaLiLu 작업장이야. 네버모어에 갈 시간이지. 새로운 학교네. 여기가 날 얼마나 오래 버틸 수 있는지 보자고. 부모님이 딸을 배웅하기 위해 운전을 해요. 우리 정갈이 우리의 발자취를 따르는 거야. 아닐까? 아니, 벅슬리. 네버모어에서 공부하는 건 엄청난 영광이야. 마법의 볼 받아. 나를 부를 때 쓰면 되고 어떻게 지내는지 알려줘야 돼. 첫날부터 퇴학당하지 말고. 휴, 모두 갔네. 있을 데 없는 걸 어디다 두지? 안녕. 부모님이 갔네요. 하지만 그들이 웬즈데이를 감시하기 위해 싱을 두고 가요. 부품이 정말 많네요. 플라스틱 dropper를 집고 목 부분을 연결한 후 라벨을 붙여줘요. 웬즈데이는 검은색 풀을 선호하죠. 그녀가 네버모어 학교로 왔어요. 야, 전학생 봤어? 좀 이상하더라. 웬즈데이 기다려야 하나? 또 늦네. 웬즈데이가 그녀의 가방을 떨어뜨리고 책상의 물건들을 버려요. 히히, 봐. 두루마리에 글을 쓰려고 하네. 그만 괴롭혀. 소닉, 칠판 앞으로 나와. 이식 풀어보렴.
Okay.
그래, 내가 본때를 보여주지. 웬즈데이가 자리에 풀을 발라요. 어, 내 바지. 으아, 도와줘. 무슨 일이야? 못 일어나겠어요. 날 화나게 해서 안 된다는 걸 알아야 할 거야. 눈에는 눈. 늑대가 소녀로 변해요. 난 누가 될까? 이니드. 머리를 하고 따뜻한 스웨터를 입혀요. 치마로 이미지가 완성되네요. 레깅스를 신어봐요. 이니드는 행복하고 귀여운 늑대 인간이죠. 그리고 그녀는 웬즈데이의 룸메이트이기도 해요. 아가, 행동 잘하렴.
Okay.
가방 잊지 말고. 좋은 하루 보내.
Bye.
이니드가 그녀의 방으로 왔어요. 아주 좋군. 이걸 고쳐야겠어. 내 물건과 장식이 분위기를 밝혀줄 거야. 음악은 아주 재밌지.
안녕, 네가 내 룸메니? 아, 우리 같이 살아야 하네. 난 이니드야. 우리 친구하자. 나 앉는 거 싫어해. 으, 무지개 유리. 맘에 드는데? 당장 찢어버릴 시간이군. 잠깐, 내 반쪽 만지지 마. 난 완전한 늑대인간은 아니지만 그래도 그렇다고. 알았어. 룸메이트들이 서로의 취향을 존중해야겠어요. 주문이 손을 작게 만드네요. 나머지를 자르고 아크릴로 덮으면 싱은 아담스 가족의 조용한 도움이에요. 소녀들이 방에서 쉬고 있어요. 이런, 뭔가 침대 아래로 미끄러지네요. 멈춰. 그럴 줄 알았어. 부모님이 스파이 심었네. 날 감시하려던 거야. 이게 뭐지? 안녕, 일어나. 이건 우리 가족 중 한 명인 싱이야. 너흰 이렇게 다 이상해? 물론이지. 아이스크림 고마워. 우리 잘 지낼 수 있을 것 같은데? 나무 꼬챙이를 가져다 은색으로 칠하고 안전팁을 얹어줘요. 마스크를 만들고 튤로 흰도 반쪽을 덮어줄게요. 목을 위한 보호대가 필요해요. 울타리 치는 법을 배워볼까요? 스스로를 지키는 거야, 친구. 싱이 랜드필을 탐험하기 위해 도망쳤어요. 주변에 흥미로운 게 정말 많네요. 탱크를 살펴봐요. 이건 진짜 발견인데요. 웬즈데이에게 선물을 줘요. 우와, 이거 어디서 찾은 거야? 완전 갖고 싶던 건데. 멋지다. 고마워. 경계하겠어. 이기기 위해 싸우자. 어, 이니드. 해봐. 어, 나 아무것도 안 보여. 검을 어떻게 휘두르는 거야? 무거워. 이런. 그래, 민망하다. 멋진 피규어네요. LED를 사용하고 비눗물 거품을 낸 후 거품을 만들어요. 스탠드를 다시 칠하고 와이어와 플러그를 연결할게요. 무드등이 부드러운 달빛으로 방을 밝힐 거예요. 이니드가 새 램프를 위해 숲에 왔어요. 마법의 상인이 어딨지? 저기요. 아무도 안 보이네. 계속 찾아봐야겠어. 드디어 소녀가 가게로 왔어요.
Hey!
당신이 필요해요. 도와줘요. 무드등을 찾고 있어요. 우와, 보름달이다. 마음에 들어요. 당신도 우리 중 하나인가요? 기분 나빠하지 마요. 저도 늑대 인간인걸요.
이제 파실 거죠? 문제 없어요. 받아요. 미션 완수. 이니드가 집에 무드등을 가져왔어요. 여기가 딱 좋은 장소네. 쉴 시간이야. 어두워지자마자 늑대인간이 일어나요. 이니드가 달빛 아래서 울부짖지만 다른 학생들은 신경도 안 쓰죠. 폴리스티렌 폼에서 blank를 자르고 부러진 덱을 사용한 후 검은색 악기를 다시 칠해줘요. 옆면을 감싸고 레이스는 연결 부분에 유용하죠. 끈을 늘리면 이제 첼로를 들어볼까요? 모든 반 친구들은 웬즈데이의 콘서트를 위해 모였어요. 제가 뭘 할 수 있는지 볼까? 멋질 거야, 분명. 여기 스타가 왔어요. 그녀의 거친 소리는 관객들에게 충격을 줘요. 내 귀! 하지만 거미는 좋아해요. 곤충들이 첼로를 향해 기어가기 시작해요. 등이 나갔네요. 와, 함정이야. 사람 살려. 모두가 패닉하기 시작해요. 관중들이 음악에 대해서는 전혀 모르네. 거미랑은 다르게. 로봇이 LaLiLu에게 장미를 줬네요. 고마워, 젠틀맨. 꽃잎 여분을 떼어내고 흑장미가 취향에 더 맞는 것 같아요. 투명한 꽃병에 꽂아주면 이 특별한 꽃은 절대 지지 않죠. 새 독약을 발명하고 싶은데. 웬즈데이, 그래, 이거 받아. 이히, 나 갈게.
음.
이상하네. 장미가 왜 케이지 안에 있지? 내가 화분에 심어줘야겠다. 약간의 마법 물약. 됐어. 파리잡이, 탐욕스러운 미인 같으니. 배고프니? 모두가 햄버거를 좋아하지. 멋진 꽃이야. 웬즈데이가 책을 읽기 위해 앉았어요. 그리고 파리잡이는 그녀의 주인에게 애교를 부리죠. 반짝이 폼종이에 귀를 그리고 체닐 와이어가 부드러운 링을 위해 유용할 거예요. 이제 밴드. 폼 고무를 가져다 발바닥 원을 그리고 스크래치 포스터를 만들어요. 종을 달아주면 누가 이 멋진 선물을 받을까요?
크리스마스가 다가오고 아이들은 축제 파티를 해요. 소닉이 디제잉을 하네요. 이 홀에 불 지르자. 선물 교환할 시간이야. 야수, 이거 받아. 와, 고마워. 이니드, 네 선물이야. 정말? 날 위해 노력한 거야? 물론이지. 그치만 너무 기대하진 말고 네 것도 받아.
Thank you.
나에게 뭘 줬는지 볼까?
Hmm?
우와, 귀다. 검은색이 아니라 아쉽네. 히히. 그래, 미안. 이거 근데 너랑 진짜 잘 어울려. 네 선물은 어때? 스크래치 포스트? 예, 드디어 내 발톱을 다듬을 수 있게 됐어. 네버모어의 크리스마스 밤은 정말 멋져요. 아담스 가족의 초상화는 전통에 대한 찬사예요. 빨래집게 하나를 가져다 와이어를 꼬고 고무밴드를 늘리면 이쑤시개가 잘 에임된 화살이 돼요. 깃털을 더하고 끝에는 석션 컵. 이 화살이 아이들에게 많은 기쁨을 가져다 주겠죠? 적들에겐 위협이 되고요. 웬즈데이와 모르티샤가 놀이공원에 오기로 해요. 신기한 곳이네. 우리 뭘 해볼까? 다트를 하네요. 축하해요, 손님. 머리빗에 당첨되셨어요. 평범한 선물은 없나? 어? 톱! 나쁘지 않네. 이겨보겠어. 내 차례다. 하지만 그녀의 시도는 성공적이지 못했네요. 이 다트 진짜 싫어. 불공평하잖아. 속상해 마, 아가. 엄마는 항상 화살을 가지고 다니지. 잡아.
Whoa.
이런, 위험해지겠다. 완벽해. 똑똑한 딸, 이 톱은 이제 네 거야. 난 항상 원하는 걸 얻지.
Yeah.
자랑스럽네. 엄마를 똑 닮았구나. 여기서 나가자. 그래, 오늘 특이한 손님이 있었네. 캔들의 베이스를 사용해 스탠드를 고정하고 와이어를 구부린 후 정교한 샹들리에를 만들어요. 금속을 약간 오래되게 한 후 캔들을 더하면 아담 가문의 대대로 전해 내려오는 고대 유물이에요. 그들의 집은 항상 어두운 곳에 있어요. 웬즈데이! 어? 어디 간 거지?
어디 숨었나 보다. 나한테서 못 숨을걸? 상자에 있지? 비었네? 이런, 이제 뭐 볼 수가 없어. 캔들 홀더 가져와서 다행이다. 우와, 내 장난이 성공적이었군. 엄마, 일어나. 장난이었어. 아, 우리 장난꾸러기. 재밌네요. 가방을 집으로 바꿔봐요. 층을 더하고 벽지를 붙이면 시간이 디자인을 나름대로 조정했어요. 판지관을 잘라내고 벨벳이 완벽하네요. 옆면을 지어줘요. 이 묘비에 금이 갔네요. 묘석이 있는 침대, 특이한 선택이에요. 창틀로 창문을 만들고 나무틀을 오래되어 보이게 한 후 창문 밖은 우중충한 풍경으로 해줘요. 뚜껑과 플라스틱 커버로 책상을 만들고 초록색 페인트로 덮어준 후 카펫들을 깔아줄게요. 구석엔 낡은 축음기예요. 소름 끼치는 음악 들리시나요? 벽난로 없는 저택이라니. 모든 걸 칠해주고 오버레이를 더하면 여기 누가 숨은 거죠? 우리의 벽난로에 해골이 있네요. 캔들을 가지런히 더 주면 이 벽난로가 벽에 기대어져 있어요. 오래된 물뿌리개가 특이한 자로 변하네요. 글루건을 부어요. 피 아니면 베리 소스? 아담이 잘 알 거예요. 유니크한 의자가 우리의 우울한 인테리어를 보완해주고 다트에는 퍼글리의 초상화, 벽에 가족의 초상화도 볼 수 있어요. 앤티크한 거울도 더해줄게요. 입구엔 무거운 커튼이 걸려있어요. 웬즈데이의 방이 가방 속에 있네요. 그녀가 멋진 악몽을 꾸고 있어요. 일어나, 잠꾸러기야. 그만 일으켜. 벌써 아침이라고. 아, 새 하루라니. 잠자는 게 더 좋은데. 여기 활. 달콤한 복수만큼 날 잘 깨우는 건 없지.
Yeah.
퍼즐리, 숨는 게 좋을걸? 우선 줄을 당기자. 좋았어. 맞다. 고대 저주책 읽어야지. 손을 스트레칭했으니 이제 뇌도 스트레칭 해야죠.
이제 동그라미가 있어요. 폼종이 스트립으로 감고 비즈를 꽂은 후 손잡이를 검은색으로 칠해요. 글자를 봐요. LaLiLu. 배율이 좋네요. 작은 나무라도 이런 돋보기면 읽을 수 있겠어요. 아침 식사 시간. 이거 1인분이야. 이 도둑. 내 아침을 훔쳐가다니. 거기 서지 않으면 후회하게 될 거야. 그래, 나중에 해결하자. 아직 간식 많이 남아있잖아. 이런, 내 차가 차가워졌네. 어떡하지? 속상해 마. 다른 옵션이 있으니까 돋보기를 사용하면 돼. 신기하네. 빗줄기를 잡고 물 끓이기. 완벽해. 이제 쉴 수 있겠어요.
Yeah.
크라프트 종이를 접고 시트를 더한 후 부드러운 미튼에서 천조각을 잘라내고 책을 덮어요. 껌을 위해 라이트 클레이를 사용해줄게요. 우와, 치아! 리스트를 감수하지 말아요. 프린트한 눈을 매니큐어로 덮으면 진짜 욕심쟁이네요. 웬즈데이가 그녀의 친구에게 집 구경을 시켜주기로 해요. 어때? 여기 우리 가족 서재야. 사실 소름 끼쳐. 나 뭘 못 만지겠어. 겁쟁이. 우와, 저기 누구야? 안녕, 뭐해? 이 책이 날 먹으려고 해. 손님한테 함부로 다가가는 건 실례지. 이런, 몇 장이면 곧 진정할 거야. 이제 만져도 돼. 네 반려동물 이상하다. 새 만들기를 위해 나무 스틱을 사용해줘요. 모든 걸 붙이고 매달린 칼날이 빠졌어요. 위칸은 끈으로 고정하고 도금을 해주면 단조되는 부엌에 없어선 안 될 도구죠. 저녁을 만들어 볼까? 근데 양배추를 썰 칼이 없네. 어딨지?
Hmm. Wow.
뭐든 요리에 사용하면 되니까. 그래, 자르는 게 더 낫겠어. 엄마, 채소 좀 그만 괴롭혀. 퍼글리가 있잖아. 오이 단두대로 잘라봐. 줄을 당기면 매끄러운 조각이 될 거야.
So good.
잘했어. 특이하지만 마음에 드네.
Yeah.
이거 받아. 넌 이거 받을 자격이 돼.
유니콘이 엄청 많네요. 하나를 자르고 폼종이로 고정한 후 큐빅이 달린 머리핀으로 꾸며줘요. 보이지 않는 고리로 와이어를 꼬면 엄청 귀여운 액세서리예요. 웬즈데이가 그녀의 스타일을 바꾼 건가요? 친구들이 소풍을 해요. 웬즈데이 맛있게 먹어. 더 있어. 이거 너무 귀엽잖아. 안 먹을래. 검은색 프로스팅만 먹을 거야. 고마워. 저기 내 도넛은? 모든 간식이 빠르게 사라져요. 깜빡할 뻔했네. 널 위한 선물이 있어. 우와, 신기하다. 이건 유니콘? 내 스타일 아니지만 괜찮네. 나도 선물이 있어. 우와, 박쥐. 고마워. 마음에 든다. 친구들이 선물을 교환하고 이제 서로가 다른 게 무섭지 않아요. 우와, 물고기 무리예요. 봐요. 날카로운 이빨. 지퍼락 몇 개 비워주세요. 글리세린으로 채워요. 피라냐 한 봉지. 손가락을 조심하세요. 배가 고프거든요. 이 애완동물 샵에는 특이한 동물이 많아요. 어떤 걸 도와드릴까요? 반려동물이 필요해요. 둘러보세요. 동물이 다양하게 있어요. 웬즈데이도 애완동물을 찾고 있어요.
Aha.
둘이 눈이 마주쳤어요. 뭘 도와드릴까요? 혼자 좀 볼게요. 애완동물 찾으세요? 전 필요 없어요.
Wow.
뱀 좋아하세요? 저는 독립심이 강한 동물을 좋아해요. 자비에가 그림으로 웬즈데이의 관심을 얻으려 해요. 보세요. 여기 독거미가 있어요. 현실로 나왔어요. 그래서요? 안 신기해요. 어디 가시려고요? 용이에요. 관심 없어요. 피라냐는 어떠세요? 괜찮네요. 위험한 생물이군. 가져갈게요.
Thank you.
여기가 어디지?
Ooh.
LaLiLu의 작업실이야. 다크한 화장. 어서. 브루넷이 예뻐졌어요.
Yes.
옷 갈아입어야지. 약간의 마법으로 짜잔! 새 드레스예요.
Wow.
반구로 된 단추를 달아주세요.
위대하고 끔찍한 웬즈데이. 여자가 소설을 읽고 있어요. 웬즈데이, 널 위한 선물이야. 그래, 책상 밑에 두고 가. 상자가 많이 쌓여있어요. 하지만 웬즈데이는 신경도 안 써요. 이걸 다 어디에 둬야 하지? 공원으로 가서 혼자 평화를 즐겨야지.
Mm.
웬즈데이, 너에게 바치는 꽃이야. 나랑 데이트하지 않을래? 여기까지 따라오다니. 그래, 난 그냥 널 행복하게 해주고 싶어. 금방 다시 올게. 여기. 꽃단지잖아? 마녀 같아.
Wow.
쟤 나쁘지 않은데? 마음에 들어. 둘은 대화를 시작했어요. 참 잘했어, 자비에. 싱이 무덤을 뚫고 바깥으로 나왔어요. 베이스를 분리해요. 봉합을 해요. 나비 넥타이를 봐요. 싱은 우아한 스타일을 좋아해요. 결혼식에 늦어서 바쁘나? 기념식이 여기서 열려요. 손님들이 흐느껴요. 웬즈데이가 결혼을 해요. 지구에서 가장 재미난 장난이 될 거야. 이 장난꾸러기가 반지들을 훔쳤어요. 신부가 제단으로 나왔어요. 엄청나게 예뻐. 서로를 평생 사랑할 건가요?
Hmm.
죽을 때까지요. 잠깐, 반지들이 어딨지? 여기 있었는데? 손님들이 놀랐어요. 결혼식이 취소될 수도 있어요. <laughs> 이때 싱이 나타났어요. 반지들을 찾았네요. 오, 우릴 살렸어. 커플이 반지를 교환해요. 마지막 부케 차례.
Oh my!
이 늙은인 정말 행복해. 그래도 재미는 있었어. 디테일 완성. 상자를 만들어요. 폴더에 도안을 오려주세요. 상자는 문서들로 가득 찼어요. 이 중 몇 개는 중요해요. 비밀들이 곧 밝혀질 거예요. 답이 멀리 있지 않아요. 다락방에 잊혀진 물건들이 많아요. 여기를 정리할 때가 된 것 같아. 이 거미줄 좀 봐.
Ew.
빗자루 어딨지? 웬즈데이가 청소를 시작해요. 이 책 너무 거슬리네.
Shoo.
흥미롭군.
Hmm.
어디 보자. 폴더들이 있네? 잠깐, 애덤스?
Oh.
이건 아빠 파일이잖아. 신비로운데?
Mm-hmm.
웬즈데이가 파일을 탐색하기 시작했어요. 이것 좀 봐.
Aha.
우리 아빤 죄가 없어.
틀을 잘라낸 후에 벽도 모노그램으로 장식해요. 어둡게 해주고 프레임이 크리스탈로 빛나요. 웬즈데이 포즈 취해봐.
Okay.
완벽한 초상화예요. 누구의 작품일까요?
Hmm.
자비에가 작업실에 아내를 데려왔어요. 아직 보지 마. 이제 눈 떠. 우와, 작업실을 만들어 놓은 거야? 내 새로운 뮤즈가 되지 않을래? 움직이지 마. 짜잔! 당신과 꼭 닮았어. 나도 보여줘. 마음에 들어. 뭔가가 부족한데? 그래 맞아. 이렇게 하자. 나한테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야?
Oh.
느낌이 이상해. 이건 기적이야. 우리 곧 부모가 되는 거야. 이 인형의 외모를 바꿔줄게요. 눈을 그려요. 리본 가닥이에요. 이제 머리가 길어졌어요. 앞머리, 엄마 머리처럼요. 이제 옷과 기저귀를 그려줘요. 이불을 만들게요. 아기가 포근한 이불 속에서 쉬고 있어요. 부부가 클리닉을 방문했어요. 웬즈데이가 출산을 앞두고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아무 문제 없어요.
Okay.
자비에는 대기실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웬즈데이는 하나도 안 무서워요.
Mm-hmm.
아기의 출산과 동시에 이상한 현상들이 생겨요. 불이 번쩍거리고 톱이 있고 번개가 쳐요. 붉은 연기도 보여요. 안개 속에서 여자아이가 등장해요.
Hello, hello.
톱을 든 아이라니 이럴 수가. 우리 아기답네. 엄마랑 닮았어. 선물로 이 이불을 드릴게요. 웬즈데이가 이불로 아기를 감싸요. 어떤 색을 고르죠? 당연히 검은색. 관을 오려내요. 해골과 뼈를 그려주세요. 한정판이에요. 지하세계로 전화를 걸 수도 있어요. 매직볼이 온 집안을 시끄럽게 울려요.
Oh.
여보세요? 누구신데 그러시죠? 잘 지내고 있니? 나의 아기 전골아? 끔찍해요. 이런, 넘어지고 말았어요. 볼이 깨졌네요. 안 돼. 적어도 이제 하루가 어땠는지 말 안 해도 되네. 웬즈데이, 다친 데는 없어? 매직볼이. 너무 속상해하지 마. 내가 다 해결할게. 여기. 새로운 스마트폰이야?
Huh?
디자인 멋지다. 나랑 잘 어울려.
Mm-hmm.
아주 유용할 것 같아. 고마워. 여보세요, 엄마. 플레이타임?
화분의 아래쪽을 장식해주세요. 검은색으로 칠해요. 이 예쁜 꽃을 우울한 꽃으로 바꿔줘요. 흙을 채워요. 젊은 부부가 손님들을 저녁 식사 자리에 초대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을 만날 준비가 됐니? 글쎄요. 첫 번째 손님.
Hello?
안녕, 빈손으로 오진 않았어. 오, 검은색 꽃 멋지다. 다른 곳에 두고 올게. 다음은 지니 부부예요. 안녕, 어서 와서 편하게 앉아.
Okay.
우리가 가져온 이 멋진 부채 받아. 특이하다. 파티할래? 우울한 아기를 위한 다트. 우와, 선물이 많아요. 어른들이 식사를 시작했어요. 아기가 선물들을 더 가까이에서 자세히 보고 싶어 했어요. 오, 꽃이잖아. 아기가 어디로 갔지?
Huh?
여보, 이불에 아기가 없어.
Hmm.
아, 여기 있었구나. 꽃이 마음에 들었니? 다행이다. 마음에 든다니.
Hmm.
성공적인 식사였어요. 마술 시간. 카드를 오려줘요. 메이저 아르카나가 모든 걸 알려줄 거예요. 박스를 접어요. 타로로 당신의 미래를 알 수 있어요. 애덤슨의 집은 조용하고 평화로워요. 자비에는 소파에서 코를 골고 있어요. 웬즈데이만 쉬질 못해요. 이상한 날이네. 내 카드들 어딨지?
Hmm.
일어나봐.
Hey!
뭐가 문제야, 여보? 내 타로 덱 어딨어? 나도 몰라. 모른다고? 그럼 여기 이건 대체 뭔데? 이런, 진짜 몰랐어. 내가 제일 좋아하는 덱이야. 아직까지도 어제 일처럼 생생해. 네버모어에서 일이었죠. 널 위한 서프라이즈야. 난 서프라이즈 싫어. 카드야.
Oh.
타로 카드? 귀한 선물이야. 당신의 앞날이 어떤지 한번 볼까? 말해주지 마. 나 벌써 무서워. 자, 완즈 8번에 퀸컵 카드, 그리고 펜타클 기사 카드가 나왔어. 알고 싶지 않아, 난. 도와줘. 그런 말 안 할게. 난 매개체일 뿐이라고.